이게 갑자기 진짜 열심히 모아놓은 길드원들 다 날라가니까는 와, 이게 뭐지? 이라고 했었어요. 비롤 가입함? 아, 이 큰일 났는데 이거. 아니, 이거 왜, 아, 큰일 났다. 길드 없어진다고 말 안 해줌. 10명밖에 안 받아지는데. 아, 미치겠네. 아니, 이거 처음에 10명밖에 안 받아진다. 우리 근데 사람이 10명 넘는데. 처음에는 10명? 이거 그러면은 그거 나중 이렇게 할 게 아니고 통합 길드 갈 거였으면 한 명씩 땡겼어야 되는데. 그게 언제임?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하다가, 아, 우리 길원이 60명인데 어떻게 수용을 하지? 뚜상이 고맙다. 이 길드 다시 만들게요. 일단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진짜 짜증난다. 근데 내가 좀 더 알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계속 재촉해가지고. 일단 길드를 다시 만들어야겠다. 길드 다시 만들고 저쪽에 통합 길드 하실 분 저쪽에 넣고 나중에 100명 되면 저쪽으로 다 가는 걸로 해야 될 듯.
예린님
아, 짜증나.
어디야?
근데 잘 됐다. 근데 이렇게 한 번은 됐어야 되니까 너무 짜증내지 말자.
원래 한 번은 됐어야 하는 일이네. 이게 통합 길드 하니까 10명으로 시작함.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놨다고 생각해야지. 아, 참. 그러니까 미리 몰랐으니까. 알았으면은 저거 신청해놓고 이렇게 하잖아요. 신청해놓고 이렇게 했을 건데, 아, 너무.
간당육간다님 어서오세요.
아, 근데 잘 됐어, 잘 됐어. 길드 만들고. 야, 누구 한 명. 뚜상아. 잘 됐어, 잘 됐어. 이기면 실제 돈 600만, 금고에 600만. 길드 이름 뭐 할까요? 아니, 코트님, 그럼 엄청 잘하시는 것 같은데 좀 말려주시지, 진짜. 아, 이거 있네. 길드 뭐 하지? 길드 이름 뭐 할까요? 아, 영어로 하자고? 영어로 하면 좀 간지나나? 있을 것 같다, 근데. 있을 것 같지 않나? 아, 있다 봐라. 우리는 하나다. 됐다, 이거 해. 어? 아씨. 우리는 하나. 아, 할 게 없나? 아재들. 우리는? 우리가. 우리가 누구? 잠깐. 너희가 어둠을 아느냐? 안 되네. 우리는 호객들. 야, 빨리 와. <laughs> 다 가입하다.
누나. <laughs> 빨리 가입.